첫 번째는 여기 팔자를 어, 볼, 저 잼버 두 개, 그리고 본부실 나는 이게 첫 번째 라인은 여기 넘어지지 않게 쓰고 요 길로만 채우고 요 밑에 하나 깔아주는데, 요 볼 요렇게 떨어지는 거를 살짝 요렇게 만들어주게 좀 더 얘기를 해서 이렇게 걸어줍니다. 짧은 실, 얇은 거 이십일 게이지 하나 걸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당기는 프로그램이고, 나머지 이제 앞볼, 거기다 앞볼 프로그램 한 건 여기서부터 작은 모신 스물다섯 개 쭉 깔아주면 돼요. 요 방향으로 이렇게 쭉. 요렇게 세 개 프로그램. 그러니까 그건 이건 피부 밑에다 그냥 바로 그 라인 밑에다 놓으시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얘가 잼보를 잡아줘서 잼보 그 그저 떨어지는 걸 얘가 밑으로 받쳐주니까 훨씬 낫더라고. 그래서 요건 그 라인 바로 밑에다만 놓으시고. 괜찮죠?
하나도 안 아파.
하나도 안 아프죠? 이게 채워주는 실. 어, 팔자는 당기는 것만 어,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채워주는 실을 넣는 거고, 어, 지금은 이 앞볼을 이렇게 잡아주는 실을 어? 넣는 거예요. 하나. 보통 실이 길이가 이 정도 여기까지 들어갈 필요는 없더라고요. 이게 들어가면은 이 움직일 때 제한을 좀 받기 때문에 좀 멀리 집어넣어 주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이 정도 집어넣으면 더 이쪽 볼이 맞죠. 더 바깥쪽에서. 그러니까 이 정도 끝볼에서 집어넣는데 너무 가깝지 않게 받쳐, 얘는 이게 당기는 효과보다는 받쳐주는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는 이 앞볼 쪽은 생각보다 조금 깊게 넣어도
네.
당겨. 한참 오셨어요.